축하드립니다.
자, 계속해서 올해 가수상 앨범 4분기 시상이 이어지겠습니다. 자, 김희선 씨.
네, 마지막 수상자분들을 발표하겠습니다. 올해 가수상 앨범 부분 4분기 수상자 사장님이 발표해 주시죠.
마지막 수상자니까 미녀한테 양보하는 게 낫겠죠?
네, <laughs> 네, 그럼 제가 발표를 하겠습니다. 제2회 가온차트 K-pop Award 올해 가수상 앨범 부문 4분기 수상자는 이분이 부사장님하고 관계가 좀 있다고.
제가 개인적인 얘기 잠깐 해도 괜찮을까요? 하지 말까요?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부사장님? <laughs> 지금 뭐 무슨
이분은 저 이름을 보니까 이분은 저한테 은인 같은 분이에요.
유치원인가요?
제 딸이 고3인데 이분이 사인을 해주셨어요. 그래, 우리 막내딸이 공부방 벽에 붙여놓고 매일 보더니 성적이 올라갔습니다.
좋으시겠습니다. 자, 이제 발표해 주시죠, 김희선 씨. 자, 지금 수상자가 일어나려고 엉덩이를 들었다 놨다 하거든요. 빨리 발표해 주세요. 네.
네, 발표하겠습니다. 정말 멋진 두 남자죠. 동방신기.
동방신기 올해 가수상 앨범 4분기의 주인공은 동방신기였습니다. 새로운 음악을 통해서 폭발적인 반응을 얻으면서 가요계 지존으로서의 면모를 다시 한번 입증했죠.
그렇습니다. 동방신기는 2012년 10월부터 12월까지 캐치미로 약 12만 장의 앨범 판매를 기록하며 4분기 1위의 영광을 안았습니다. 네, 수상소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동방신기 윤현호입니다. 네. 네. 이게 생각보다 낫네요. 네. 오늘 이렇게 아까도 슈퍼주니어 후배님들께서 이렇게 3분기 올해 가수상을 받고 저희 동방신기가 이제 4분기 올해 가수상을 받았는데, 먼저 이렇게 상을 받게 돼서 너무나 영광이고요. 사실 오늘 창민이랑 같이 오고 싶었는데 오늘 창민이가 또 달빛프린스라는 그 저희 또 열심히 활동 중인 MC로서 열심히 활동 중이어서 오늘 제가 이렇게 혼자 오게 되는데요. 이게 생각보다 낫네요. 네. <laughs> 네. 무엇보다도 항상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게 앨범이라는 게 쉽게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예, 점점 앨범이라는 게 많이 잊혀져 가고 있다는 느낌을 요새 많이 받고 있는데, 이번에도 정말 많이 수고해주신 저희 SM엔터테인먼트 또 수장님이시죠. 이수만 선생님을 비롯해서 김영민 대표님, 그다음에 많은 이사님들, 그리고 이번에 정말 많이 수고해주시는 저희 모든 SM 스태프분들에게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무엇보다도 이 상은 누구 건지 아시죠? 예, 카시오페아 여러분들께 꼭 바치고 싶습니다. 사실 수상 소감을 예전에서부터 많이 했다고 생각을 했는데 할 때마다 되게 떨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수상 소감을 길게 해달라고 아까 부탁을 받았는데 여러분들께 제일 중요하고 싶은 게 가수는요, 스테이지 위에서 표현하고 노래하는 게 정답인 것 같아요. 슬프거나 기쁘거나 이렇게 왠지 모르게 여러분과 같이 호흡한다는 게 이 스테이지라고 생각을 하고요. 앞으로도 저희 동방신기도 10년, 20년 쭉 스테이지 위에서 답을 드릴 수 있는 그룹이 될 테니까 여기 계신 많은 또 후배님들 그리고 많은 선배님들도 같이 으쌰으쌰 해서 앞으로도 더욱더 K-팝이 발전할 수 있도록 많은 사랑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축하합니다. 동방신기 4분기 앨범 부문 수상자였습니다. 자, 시상을 위해 애써주신 이백규 부사장님 그리고 김희선 씨께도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전하고 싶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올해 가수 영광의 얼굴들이 모두 가려졌습니다.
네.
진심으로 모두 모두 축하드립니다.
뭐 가인 씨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아, 네, 너무 감사합니다.
옷 몇 벌 갈아입으셨어요?
아, 모르겠어요. 기억이 안 나요. 저 지금 거꾸로 입고 있는 거 아니죠? 네, 아, 예, 너무 정신이 없어서.
예, 맞게 있는 것 같습니다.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또 그렇다고 대놓고 오래 보기가 좀 민망해서요. 뭐 잘 입고 계신 것 같습니다. 예.
<laughs> 네.
아무튼 수고 많이 하셨고 오늘 열정적인 무대도 감사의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자, 가온차트 스타뉴스가 공동 주최하고 한국음악콘텐츠산업협회가 주관하며 문화체육관광부, 한국음악실연자협회가 후원하고 머니투데이, 타비코보, NHN이 협찬하는 제2회 가온차트 K-pop Award 이제 마칠 시간입니다. 아, 내년에도요, 가온차트 K-pop Award 정말 공정하고 객관적인 시상식으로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시상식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1년 동안 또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또 대한민국 가수 여러분들, 또 음악을 만드시는 작사, 작곡가 외 모든 스태프 여러분들, 2013년도 좋은 음악을 위해서, 좋은 컨텐츠를 위해서 더 많이 힘써 주십사 하는 당부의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네, 끝으로 오늘 수상하신 많은 분들 모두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네.
지금 다음 무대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바로 한류 아이콘 슈퍼주니어의 무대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많은 호응 부탁드리고요. 저희는 그럼 여기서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Because I not it. Hey, I'm Mr. Simple. Because I not it.
세상이 내 맘대로 안 된다고 화만 내면 안 돼. 그럴 필요 없지.
걱정도 팔자 작은 일에 너무 연연하지 말자. 몸에 좋지 않아.
성적이 좋았다가 나빴다가 그런 거지 뭐. 실적이 올랐다가 떨어졌다 그런 때도 있지.
어쩌면 괜찮아. 쉬어가는 것도 좋아. 모든 것이 때때때때때가 있는 거니까. 내가 남자라면 친구를 만나 술 한잔에 털어버리고.
Alright, alright.
alright,
내가 여자라면 친구를 만나 수다 떨어 날려버리고.
Alright, alright.
alright,
But I'm Mr. Simple Simple. 그때는 그때는 그대로 멋져. But I'm Mr. Simple Simple. 그때는 그대로 예뻐. But I'm Mr. Simple Simple. 그때는 그때는 그대로 멋져. But I'm Mr. Simple Simple. 그때는 그대로 예뻐.
자, 이런 게 뭐그리 별거 있나.
Just get it, get it. 소소한 일탈의 재미. 살아있는 그댈 느끼고 싶나.
Just grab it, grab it.
가슴 뛰는 내 꿈들의 얘기. Because I not it, not it.
이제 걱정하지 마. 좋은 날이 올 거야. 심각한 얘긴 다 뒤로 밀어두고
오늘은 밝게 웃어봐. 그대의 환한 웃음에 모두 기분 좋아져. Mr. Simple Simple. 그때는 그때는 그대로 멋져. But I'm Mr. Simple Simple. 그때는 그대로 예뻐. But I'm Mr. Simple Simple. 그때는 그때는 그대로 멋져. But I'm Mr. Simple Simple. 그때는 그대로 예뻐. 가자 가자 어서 가자. 막혔을 땐 돌아가자. 골치 아파 죽겠다면 오늘 하루만 놀고 보자.
안 그래도 거친 세상 죽어라다니면 나만 지쳐. 기다려봐 아껴둬봐 너의 날이 곧 올 테니까.
Roll your mind. Mr. Simple, roll your mind. 내가 왔잖아 두려워 말고 roll your mind. 가자 Mr. Simple, roll your mind. 가자 Mr. Simple.
Every single day try 정말 거의 다 왔어. We get close to good time 시련들에 say goodbye. Oh. Sexy free and single 이제 준비는 완료. Sexy free and single I'm ready to bingo. Hey 누구나 쉽사리 갖는 건 재미없잖아. 좀 더 높게 세게 라라라라라 위에서 봐 견뎌낸 자가 깨닫게 되는 걸. 좀 더 버텨 버텨 라라라라라라. 내 사람아 사람아 날 더 믿어줘. 난 드디어 wake up 수면 위로 긴 시련에 더 깊어져 나다워져. 이젠 upgrade 다음 단계로 나가 oh. 숨이 차게 달려와 멋지게 끝낸 그대 have a good time. 오늘만큼 party time. 가슴이 요동치는 승리를 맛봐 이제는 have a good time. 누가 그댈 막겠나 oh. Sexy free and single I'm ready to bingo. Sexy free and single I'm ready to bingo. Oh. 역시 불리한 확률에 맞서 겁내지 말고 역시 불리한 확률은 끝도 안 봐도 bingo. 무겁다고 무섭다고 포기하지는 마. 이제부터가 진짜 나나나나나나. 누구나 한 번쯤 다 겪어보는 것뿐. We fail, we lose, to win 두려워하지 마라. 내 사람아 사람아 난 더 강해졌어. Yeah. 드디어 우리 time romance. 더 멋진 꿈을 향해 또 날아가겠어. 지켜봐 맡겨봐. 점점 대담해지는 걸. Sexy sexy sexy. 이 거친 세상을 마주한 채 준비되지 않은 걸. Yeah. 여긴 끝도 없는 변수만큼 have fun. 숨이 차게 달려와 멋지게 끝낸 그대 have a good time. 오늘만큼 party time. 가슴이 요동치는 승리를 맛봐 이제는 have a good time. 누가 그댈 막겠나. Sexy free and single 난 좀 괜찮은 남자. Sexy free and single 난 좀 대단한 남자. 역시 불리한 확률에 맞서 겁내지 말고 역시 불리한 확률은 끝도 안 봐도 bingo. 이 세상 끝에서 또 한 번 숨을 돌리고
날 지켜준 사랑 소중한 믿음을 간직해. 기대해도 좋아. Let's go. Sexy free and single, I'm ready to bingo. Sexy free and single, I'm ready to bingo. Oh yeah. 힘차게 달려와 멋지게 끝낸 그대 have a good time. 오늘만큼 party time. 가슴 요동치는 승리를 맛봐. 이제는 have a good time. 누가 그댈 막겠나. Sexy free and single, I'm ready to bingo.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살 빠지겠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